예배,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찬양사역팀 아가파오워십의 김은희 간사님 만나봅니다. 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은희입니다.
와.
올해는 저희 비전이 아가파, 제자 삼는 아가파오이거든요.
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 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어, 저희의 올해 비전이 이 말씀을 의지하고 선포하며 복음을 전하는 게 비전이에요.
네.
그래서 다음 예배자들을 세우는 것, 이것이 저희 올해 목표입니다.
아... 다음 예배자를 세우는 것! 아가파오 워십의 올해 또 표어 비전이라고 해주셨는데 많은 분들 들으시면서도 같이 함께 이 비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면 또 좋겠네요.
네.
베드로의 고백에도 감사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오는데
네네. 저희도 같은 고백으로 만들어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 있는 상황은 저희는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무뎌져 있을 때, 그리고 왜 그 지긋지긋한 연약함에 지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그 연약함을 털어놓으면서 시작되었던 고백이었는데 결국은 어, 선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은혜로 이끄심을 기억하게 하셨고 사랑의 고백으로 감사의 고백으로 마무리하게 하셨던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도, 어, 베드로의 고백과도 같은 저희 모두의 고백입니다.
또 이구팔칠 번님, 베드로의 고백 외에도 주님 무어라 말할까요 등등 좋은 곡들 참 많이 있다고 하셨고, 레몬나무님도 이 베드로의 고백을 처음 들은 게 작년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늘 응원합니다.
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공공일삼 번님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밤의 프레이즈 때 뵀습니다.
네.
건강하시죠? 라고 나면 남겨주셨네요. 오, 그때 저희 한밤의 프레이즈 때 또 오셨었잖아요. 전주에.
네네네. 너, 저희 그때 가서 뵀어요.
뜨거운 여름.
그래서 얼굴이 기억이 나요.
이 다음 세대와, 그죠?
<laughs> 네.
다음 세대들과 함께 뜨겁게 찬양했던 그 모습, 맞아요. 공공일삼 번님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어, 저희 예배팀의 특징 중 하나가 뭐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 아니지만 좀 이렇게 힘있고 막 파워풀한 곡들이 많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막 발산하는 하나님 앞에 진짜 불처럼 막 발산하며 예배하는, 어, 그런 예배를 함께 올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처럼 또 다음 세대를 향한 그 뜨거운 그 열정, 그 비전들을 품고 이제 올 한 해 나아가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다음 세대를 위한 뭐 한마디 전해주신다면요. 우리 청년, 청소년들에게.
음, 이번 군산의 집회의 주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사실 많이 기대하는 건 이번, 집, 이번 집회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내일 군산에, 내일 모레 군산에 오는 어, 다음 세대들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열방에 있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경험하고 저희도 다 경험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것이 실제적으로 삶에서도 그 은혜를 전하는 삶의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드러내는 세대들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첫, 어, 업로드된 곡이 오 나의 마음에 부어져요라는 찬양인데요.
네.
어, 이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마음이 모두에게 부어지는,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모두에게 부어져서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온 열방에서 올려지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소망하며, 네, 이 찬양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에 발표한 이 오 나의 마음에 부어져요. 이 곡 들려드리면서 우리 아가파오워십 김은희 간사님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